우리는 계속해서 사무엘하를 따라가면서 다윗의 도망길을 따라 어, 갑니다. 근데 제가 생각하기로는 다윗의 이 도망길, 이것과 우리의 인생이 많이 비슷하다 싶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서 도망가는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네 앞길에 나타나는 사람들, 일들, 그리고 지형들, 그리고 여러 가지 여건의 변화와 하나님에 대한 간구, 하나님에 대한 간구가 뭔가 좀 배신당한 것 같은 느낌? 아, 결국엔 하나님의 약속의 섭리, 뭐 이런 것들을 쭉 보면서 저는 오늘 다윗이 도망을 가는 이 길이 우리 성도들이 인생을 살아가는 인생길, 나그네 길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우리 성도들께서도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우리네 삶에서 만일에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닥친다면 나는 과연 어떻게 대응할 수 있을까? 아니면 그때 그 어려운 일을 겪었을 때 내가 만일 이런 식으로 반응했다면 나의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다른 길들을 주셨을까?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오늘 이 사무엘 하서를 따라가는 게 상당히 흥미진진한 일이 될 걸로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 그 십육 장 십오 절 보면 어, 압살롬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렀어요. 그리고 아히도벨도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후새는 사실은 이 압살롬과 아히도벨이 예루살렘에 오기 전에 먼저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압살롬의 반란군이 예루살렘에 들어왔을 때 후새가 나가서 뭐라고 합니까? 십육 절에 보니까 하반절에 왕이여 만세, 왕이여 만세 하니 압살롬도 놀랬어요. 너 왕의 친구로서 이런 식으로 해도 되겠느냐? 그러니까 이 후새가 뭐라고 하는 거니? 십구 절에 내가 이제 누구를 섬기리까? 그의 아들이 아니니까. 내가 전에 왕의 아버지를 섬긴 것 같이 왕을 섬기리다 하니라. 이런 말로 압살롬의 마음을 노곤노곤하게 만들어가지고 이 후새 역시 압살롬의 진영으로 편입이 되었습니다. 이제 압살롬 군대의 모사는 이 아히도벨인데 이스라엘 전체의 두 번째 모사인 이 후새도 역시나 이 진영에 합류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 후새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압살롬의 진영에 들어가게 되었습니까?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려고 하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들어간 거예요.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려고 한 것은 다윗이 감람산 마루턱을 오를 그 사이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어, 간구한 내용입니다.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아히도벨이 압살롬의 편에 섰다고 하니까 하나님 아버지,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올라간 장면이 지난주에 나왔습니다. 우리는 인생도 이와 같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뭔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가려고 하고 이제부터 정말 올바른 마음으로 하나님께 붙어 있으려고 했는데 그러한 생각과 동시에 좋지 못한 일들이 일어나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려고 했던 약속, 맹세가 오늘부터 하나님과 더 가까이 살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가 무위로 돌아가는 일들이 생각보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탄은 그러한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를 살찌우는 건강하고 밝고 깨끗한, 그리고 즐겁고 행복하며 긍정적인 사고를 가진 하나님의 성도들이 또 마귀의 나라들을 죽여버릴 그런 신앙 용사들이 어, 많아지는 것을 극력 이렇게 좀 저지하려고 노력하거든요. 여하튼 뭐 봤는데 이제 이십 절에 보세요. 압살롬이 이제 예루살렘 성을 딱 찾아오고 나니까 아히도벨의 모략이 너무 굉장하다고 느낀 겁니다. 뭐 다 과정이 다 생략됐지만 성경에 나와 있지 않은 걸 우리가 미루어 생각할 수 있어요. 그가 헤브론을 나와가지고 반역의 기치를 끌고 이끌고 막 예루살렘까지 왔는데 어떤 전쟁도 어떤 뭐 저지의 시도도 겪지 않았다고 하는 거죠. 뭐 실제로 중간에 있는 몇몇 성들에서도 아마 성문을 활짝 열고 압살롬과 백성들을 환영했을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모략이 굉장히 잘 먹혔다는 것을 압살롬이 알고는 다시 이제 아히도벨에게 모략을 또 베풀라고 청합니다. 이십 절에 보니까 아히도벨에게 이르되 너는 어떻게 행할 계략을 우리에게 가르치나 하니. 이십일 절에 보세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하여지리이다 하니라. 그래서 이십일 절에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리라.
자, 이 아히도벨이 뭐 그 밧세바의 이제 할아버지가 되노니까 굉장히 좀 이 다윗에 대해서 원한을 품고 있어요. 그랬는데 이 아히도벨이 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난 다음에 낸 첫 번째 계략이 뭐냐면 아들과 아버지가 결코 다시는 화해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계략입니다. 사탄이 항상 멀어지게 해요. 하나님이 평화와 사랑과 뭐 이런 걸 좋아하신다면 사탄은 분열과 그리고 분리와 경쟁, 시기와 질투를 좋아하죠. 자, 그런데 그런 정도의 그 시기와 경쟁 뭐 이런 건 세상에 어디든지 있죠. 아히도벨이 요구한 건 뭐냐면 왕의 후궁 열 명, <laughs> 이 다윗이 이 의도하고 아마 한 것 같은데 이 사람 좀 참 하여튼 뭐 그런데 이 후궁 열 명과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동침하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는 왕궁 옥상에다가 장막을 딱 펼쳐. 이 장막이라고 하는 말이 어떤 말이냐면 신부가 신랑을 위하여 친 장막이죠. 그 안에서 이제 신랑과 신부가 이제 합쳐지는 뭐 그런 일들을 위한 장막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생각하면 아마 이 열 명의 후궁들이 다윗을 따라서 도망가지 못하고 너희들은 궁을 지키라고 하면서 남겨두었기 때문에 뭐 남편이 자기를 버린 거니까 엄청나게 큰 배신과 뭐 이런 절망 그리고 복수심에 부글부글 끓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열 명의, 열 명의 후궁들 가운데서 아무도 압살롬과의 동침을 거부하거나 그래서 뭐 자진하거나 그래서 뛰어내린 사람이 없어요. 모두 다 압살롬을 뭐 여기 자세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특별한 일이 없기 때문에 성경에서는 기록하지 않은 겁니다. 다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근데 아마 이거를 이제 다윗이 의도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밧세바를 갖다가 빼앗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희 아내들을 백주대낮에 너는 은밀하게 행했지만 사람들 눈앞에서 능욕을 당하게 하겠다고 저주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게 하라는 뜻에서, 그러니까 아마 자기가 봤을 때도 자기가 전혀 빼앗겨도 아쉽지 않은, <laughs> 죄송해요, 좀 그런 열 명의 여인들을 남겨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 여자들이 우리가 열 명이 남아가지고 이 궁을 지켜야 되는 막중한 사명을 뭐 받았다 이렇게 자랑스러워하지 않고 배신감과 절망에 몸부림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아히도벨과 그 압살롬의 군대는 다윗과는 이제 절대로 화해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습니다. 아히도벨은 보세요. 이십삼 절에 아히도벨이 베푸는 계략은 사람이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과 같은 것이라. 그러니까 거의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탁으로 여길 만큼 굉장히 잘 들어맞고 오, 사람의 본질을 잘 꿰뚫는 그런 모략, 계략들을 잘 펼치는 뭐 그런, 또 사람들이 또 그렇게 받아들였다는 거죠. 근데 이런 어떤 굉장한 꾀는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마귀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이에요. 그러면 그는 이 지혜를 가지고 이스라엘을 살찌게 하고 백성들을 평안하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뚝 서게 하는데 사용해야 될 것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에서 범한, 아니, 율법에서 절대로 범해서는 안 된다고 하는 아주 혐오스러운 일들을 하도록 압살롬을 부추깁니다. 어쩌면 압살롬은 처음부터 그런 생각은 없었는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어, 너무 미남이기 때문에, 또 이제 신증왕이니까 백성들의 어, 사랑과 지지를 받으려고 하고, 또 여자들에 대해서 이 사람이 그렇게 또 굽히는 그런 성질이 아니었을 수도 있어요. 너무 좋아하니까 미남이잖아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굳이 이렇게 패륜을 저지르지 않고도 얼마든지 자기의 어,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말합니다. 그래 놓고는 뭐를 말하냐면, 내가 만 이천 명을 택해가지고 오늘 밤에 내가 다윗을 추적해서 그를 죽이겠다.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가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이 아히도벨의 모략은 사실은 굉장히 효율적인 계략입니다. 압살롬이 처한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능가하는 건 없어요. 그리고 만약 이 모략이 제대로 실행이 되었다면 다윗은 재기를 꿈꾸지 못하고 요단강을 넘어서지 못하고 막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하기야 이 요단강 나루턱에 있다는 게 이게 지금 건너가기 전인지 뭔지 모르지만 뭐 건너가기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이게 음, 나루턱이라는 게 사실은 이게 걸어서 강을 건너갈 수 있는 막 그런 얕은 지점이거든요. 근데 아무리 얕은 지점이라도 이 강을 갖다가 부녀자, 노약자가 건너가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오늘 좀 쉬었다가 내일 건너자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지금 만 이천 명의 군대를 끌고 다윗을 공격한다면 다윗은 죽고 백성들은 흩어지고, 그리고는 이제 더 이상 왕이 없으니까 압살롬에게로 돌아오고, 그리고 영원히 압살롬의 왕위가 굳건해질 수가 있습니다. 너무 좋은 계책이에요. 그리고 평소에도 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갖다가 하나님의 신탁처럼 아주 굉장히 떠받들었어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들으셨잖아요. 어떤 기도를요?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 들으셨어요. 오 절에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지 아니라. 그 다윗이 후새가 이제 따라가려고 하는데 도망길 따라간다고 하니까 너는 따라가면 이게 짐이다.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서 압살롬 진영에 들어가가지고 나를 위하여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 헛되게 만들어다오, 어리석게 만들어다오, 이렇게 부탁하는 장면이 나왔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그냥 입 빠르게 막 듣기 좋은 소리를 기도하는 거 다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가장 깊은 진심 가운데 내가 이것 말고는 하나님 앞에 아랠 게 없을 정도로 굉장히 절박하고, 또 하나님이 들으시면 그 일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임을 믿고 그렇게 기도할 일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니까 지금 뭔가 일이 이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후새가 여기 없었다면 아히도벨의 모략, 그러니까 아히도벨만이 모사니까 아히도벨의 모략을 듣고는 바로 군대를 파견해가지고 다윗을 죽였을 터인데, 아, 후새가 있으니까 후새도 한번 들어보자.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두 번째 모사거든요. 육 절을 보세요. 그, 뭐, 쭉 있는데, 팔 절에 보니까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어, 구 절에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제 아히도벨이, 아히도벨이 <laughs> 다윗하고 오래 있었기 때문에 잘 아는가 봐요. 이 또 괜히 백성을 위한다, 위한 척 한답시고 아마 피난민들 사이에서 이게 잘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만 죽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 후새는 이제 조금, 후새도 뭐 잘 알겠죠. 그러니까 이 다윗이 뭐 죽어서는 안 되니까 이제 거꾸로 얘기합니다.
다윗이 굉장히 똑똑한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피난민들 사이, 백성들 사이에 함께 자지 않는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여기서 잔다면 자기는 인근에 있는 뭐 바위 동굴이나 어떤 뭐 계곡 사이에 잘 거다. 그런데 지금 다윗과 그 휘하 용사들이 화가 나가 있으니까 이때 이 막 이 아무것도 제대로 싸움도 못하는 막 몽둥이도 우 몰려가니 만 이천 명이 가봐야 혹시 중에서 용사들 직업적으로 싸우는 군대들 있잖아요. 그리스 용병 육백 명이라든지 하여튼 뭐 이런 아비새나 요압 이런 뭐 그 명장들이 같이 가고 있으니까 이런 장군들의 무용에 겁을 먹고 혹시라도 며칠이라도 죽는다면 아 괜히 막 다윗을 쳐들어갔다가 압살롬 군대가 패했다고 소문이 나면 백성들의 사기를 꺾으니까 그러지 말고 그럼 어떻게 하지? 하고 물어보니까 다윗을 놔두고 이 이스라엘 땅을 전부 다 정복하고 난 다음에 그 성에서 백성들을 그 군대를 모아가지고 다윗이 어디 성에 숨으면 거기 가가지고 포위를 해라. 그리고 난 다음에 굶겨 죽이자. 이런 뜻이에요. 괜히 막 성을 정복한답시고 올라갔다가 백성들 죽고 이러면 뭐 백성들의 그 민심도 많이 원망으로 돌아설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빙 둘러 포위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포위망을 좁혀가면서 굶겨 죽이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좋게 들린 겁니다. 그래서 후새의 계책이, 계책이, 계책이 채택되었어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본문을 조금 더 깊이 한번 딱 살펴봤습니다. 왜 압살롬이 후새의 계략을 더 마음에 들어 했을까? 실제로 이제 전쟁에 탁 나온 사람 입장에서는 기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근데 이 압살롬의 어떤 면이 아히도벨의 모략에 있어서 뭔가 좀 거리끼게 되었느냐면 잘 보세요. 자, 십칠 장 사 절을 보시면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만 이천 명 뽑아가지고 가서 다윗을 죽이고 백성들을 끌고 올게요. 이 얘기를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옳게 여긴다. 왜 그랬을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조금 뒤에 한번 봅시다. 여기 보면 십칠 장 십사 절이 있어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물론 이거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들의 그 어떤 머리를 집단적으로 최면에 걸게 하셔서 세뇌시킨 거라고 보면 돼요. 뭐 넋이 빠져가지고 그냥 엉뚱한 걸 가리키는데도 그냥 욱 따라가는 그런 상황이 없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글자를 잘 주목해 보세요.
어, 십사 절에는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좋게 여겼대요. 사 절에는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옳게 여겼대요. 이 두 구절의 차이가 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의 장로들이 아히도벨의 모략을 좋아한 겁니다. 온 백성들이 후새의 모략을 좋아한 거예요. 왜 그랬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후새의 계략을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더 좋다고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당장 자기들이 전쟁에 나와가지고 싸워서 죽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아히도벨의 계략을 더 좋게 여긴다고 한 이 압살롬 더하기 이스라엘 장로들은 자기들은 싸우지 않거든요. 전쟁을 나갔는데 싸우는 사람들은 일반 백성들이에요. 백성의 장로들은 수염이 딱 안 나가요. 왕도 뭐 싸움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지만 직접적으로 싸움에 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맨 뒤에서 공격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격 명령은 너희가 내리지만 정작 싸워가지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건 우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후새의 계략을 더 좋다고 여긴 것입니다. 또 이 압살롬이 어떤 사람입니까? 머리털이 막 길잖아요. 쫙. 그래서 이 뭐 노새, 뭐 하여튼 말이나 노새나 타원 이렇게 머리털이 쫙 달리면 머리털이 쫙 날리면 엄청나게 잘생긴 사람이 쫙 가면 어, 요즘 우리 말로는 이 백마탄 왕자님이잖아요. 대중들의 인기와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이 <laughs> 요즘 연예인 같네요. 그 같은 사람, 같은 왕이에요. 압살롬. 그런데 만일에 아히도벨의 모략이, 계략이 성공하면 어떻게 되죠? 아히도벨이 군대를 이끌고 나가서 다윗을 죽였기 때문에 아히도벨에게 백성들의 칭송이 몰릴 것입니다. 그래서 뭔가 압살롬이 좀 찝찝했어요. 왜냐하면 이제까지 이제 성을 점령하는 과정에서도 뭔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백성들이 막, 이 보세요. 이 그 십육 장 이십삼 절에 나와 있잖아요. 다윗에게나 압살롬에게나 그와 같이 여겨졌더라. 뭐가요? 하나님께 물어서 받은 말씀처럼 여겼다. 이 아히도벨의 왕 인기가 막 올라가요. 그러니까 왕이, 왕은 항상 이럴 때 겁나거든요. 자기보다 더 유능한 신하, 자기보다 더 인기가 있는 신하, 다 겁내요. 이게 지금 찝찝하던 차에. 자, 후새는 뭐라고 합니까? 왕이 직접 친정을 해라. 근데 그냥 친정하지 말고 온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군대를 다 모아서 공격해라. 사실은 이 압살롬이 아버지를 보면서 평소에 좀 겁을 많이 냈을 겁니다.
어렸을 때부터 뭐 골리앗도 죽이고 그때부터 수십 년 동안 싸워가지고 그 무용이 뛰어나잖아요. 그리고 그 밑에 있는 그 신하들의 그 부하 장군들, 뭐 서른일곱 명 명장, 그 다음에 세 명의 뭐 삼 대장, 이런 그 굉장한 장군들의 무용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쳐들어갔다 혹시라도 피할까 싶어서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온 이스라엘을 전부 다 모아가지고 다윗을 포기해서, 포위해서 말려 죽이자. 얼마나 좋은 전략입니까? 자기의 목숨이 위험할 일도 없고 백성들도 자기의 목숨이 위험할 일도 없고, 그리고 설마 다윗이 아무리 뛰어나도 온 이스라엘 백성들 수십만의 군대가 몰려서 공격하는데 자기가 설마 어 이렇게 이길 수 있다고 하는 확신도 생기고, 이래서 압살롬과 백성들이, 그러니까 전쟁터에 안 나가는 장로들 빼고 백성들이 후새의 계략을 더 좋게 여겼다고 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마음에 그냥 막 나쁜 거, 질투심, 그리고 뭐 욕망 이런 걸 넣는 분, 강제로 넣는 분이 아니에요. 단지 이 사람이 갖고 있던 원래의 그 성질, 뭐 허세, 허영심, 그 다음에 신에 대한 질투, 아버지와 아들이 신에 대한 질투심을 가진 건 똑같네요. 이 다윗도 그렇거든요. 그래서 요압과 그 자기 조카들, 스루야의 아들들 아주 싫어해요. 권세가 너무 세다. 막 그런, 어, 이제, 그러니까 뭐 압살롬도 아들이니까 잘 알겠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자, 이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성질을 억누르게 하지 않으셨다는 얘기. 그게 우리가 말하는 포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면 그게 나쁜 결과를 가져올 것 같으면 때려요. 때리면서 이거 안 돼, 하지 마, 참아, 이렇게 하시는데, 아, 그 하나님이 포기하셨다면 그냥 이렇게 음, 알아서 해라, 내하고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우리의 속에 있던 일은 온갖 추악한 것들이 막 일어나서 결과를 망치게 됩니다. 그대로 두셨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로 치명적이었느냐면, 이런 계책이 뭐 이렇게 이제 시행되는 걸 보고는, 그리고 뭐 아비아달과 사독이라고는 이 제사장 간첩들, 다윗의 첩자들이 막 이렇게 자식들을 통해서 나루터에 자고 있던 다윗에게 알려주니까 다윗이 막 도망을 가잖아요. 근데 이런 상황을 보고 이번 반란이 실패로 돌아갈 것이라고. 그러니까 이 후궁을 갖다가 능욕하게 만드는 게 아히도벨이니까 왕정이, 이 다윗의 왕정이 다시 복귀가 되면 아히도벨을 그냥 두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아히도벨은 고향에 돌아가서 목을 매서 자살했대요.
근데 이 아히도벨의 이런 어떤 자살 과정이 그렇게 또 추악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떤 아마 명분들이 충분히 있다고 여겼기 때문에 고향 길로에 있는 사람들이 그 가족 묘지에 이 사람을 장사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필 게 한 두 가지가 있네요. 어떤 상황에서도 빈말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의 가장 진심을 아뢰고 간구할 것이라. 그는 나의 말을 들어서 응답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인생길을 살아야 된다고 하는 거 하나 하고, 또 하나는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간섭하셔야만이 우리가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요모조모 때리고 만지고 끌고 가시지 않는다면 우리 가슴속에 들어앉아 있었던, 우리는 지금 현재로는 있는지도 몰랐던 욕망과 질투와 뭐 이런 온갖 그 어둡고 엄습한 것들이 막 뛰쳐나오려고 할 때 막아주는 하나님의 손길들이 더 이상 없을 때 그 결과가 비참해지는 것이죠. 한 개 더 어, 제가 하는 얘기인데 추가한다면, 이 아무리 정적이라도 상대방을 공격할 때 너무 잔인하게는 하지 말라요. 그러면 자기에게 돌아와요. 이 아히도벨 보세요. 그냥 반란을 일으킨 사람에게 모사로 이렇게 행동했다면 어느 정도 막 이렇게 좀 처벌받고 끝날 거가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 그 패륜을 저질러, 이게 사실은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게 만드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뭐 아히도벨은 책임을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요즘 보면 전쟁의 그 전범 처리를 하잖아요. 그렇게 될 것 같으니까 자살한 거 아닙니까? 그러지 말고 우리 아, 좀 뭐라고 합니까? 서로 사랑하고 인의 예지심, 그 도덕으로 좀 이렇게 타이르고 또 하나님의 신앙에 반복되도록 하고, 뭔가 그래서 가장 나쁘지 않고 조금은 그래도 하나님 보실 때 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자 할 정도까지는 되는 그런 사회가 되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위기 상황에 처했어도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나를 사랑하심을 잊지 않고 그분에게 간구하는 그런 신앙인으로 살아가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성도가 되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굳건하게 하는 멋진 성도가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